저번에 피타고라스 증명해주면서 설명해줬던 게 있었어요. 어떤 직각삼각형이 있다면 이 직각삼각형을 한 변으로 하고 있는 넓이, 정사각형의 넓이 두 개 더한 것은 똑같다. 가장 큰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똑같다. 이랬어요. 얘를 좀 엎어볼게요. 직각삼각형을 엎었습니다. 그럼 얘를 한 변으로 하고 있는 반원 더하기 반원 두 개 더하잖아? 그러면 이 원과 똑같아요. 그래서 이 넓이를 P, 이 넓이를 Q, 이 넓이를 R이라고 하면은 아하, P 더하기 Q는 뭐다? R이다. 이렇게 구할 수가 있지. 막 가끔 문제에서 이렇게 낼 수가 있겠지? 요거 더하기 요거를 구하래. 그럼 뭘 구하면 되니? 그냥 R 구하면 되지. 은결아 여기 봐. 얘랑 얘랑만 구하라고 하면은 그냥 R을 구하면 된다. 오케이? 근데 다 구하래. 이렇게 색칠해놓고서 피큐알 다 더하래. 그럼 뭘 구하면 될까요? 아니요. R을 두 번 더하면 되는데 하나의 원을 구하면 되죠. 얘랑 얘랑 더해서 이거의 반쪽이 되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긴 원을 구하면 되지 않겠어요? 은결이 알겠어? 응. 너네 근데 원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어. 원이 반지름이 R이야. 그러면 넓이가 뭐죠? 원의 넓이. 넓이가 얼마입니까? 반지름이 R이면. 응. R을 제곱한 다음에 파이 붙이셔야 돼요. 그럼 여기 길이가 육팔십이래. 그 길이가 이렇게. 육팔십, 육, 팔, 십입니다. 그럼 일 번 물어봤어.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얼마일까요? P 더하기 Q 더하기 R. 너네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뭐라고 했어요? 하나의 원이라고 안 했나요? P 더하기 Q가 R과 똑같으니까 지금 여기 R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반쪽 수박 반통이야 이게. 그치? 수박 반통이 이렇게 있는데 피큐까지 더하면 수박 한 통이 된다니까? 수박 한 통의 넓이는 얼마라는 거, 그 문제랑 똑같은데 얘가 반통, 얘가 반통. 근데 수박의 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거예요? 지름이 십이잖아요. 여기 지름 아니야? 지름이 지금 십인데? 그럼 지름이 십이면 반지름은 얼마란 얘기야? 오. 그러면 그 수박 한 통의 넓이는 얼마란 얘기야? 이십오 파이가 되겠죠? 이십오 파이가 정답이고요. 아니면 그냥 P 더하기 Q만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요? 얘를 뭐 해야 돼?
얘를 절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P 더하기 Q가 R과 똑같잖아. 에? 그러니까 말대로 반원을 구하면 될 거 아니야, 반원을. 그러니까 이십오 파이, P 수박 한 판을 반 잘라주세요라고 답을 해야 되지 않나요? 모르겠죠? 모르는 눈빛인데? 어? 왜 이렇게 모르는 눈빛이지? 내가 이거 설명이 엄청 쉽게 한 것 같은데 왜 눈빛이 왜 전혀 아는 눈빛이 아니야? 반원 반원 더했더니 이렇게 됐어요, 지금요. 너무 오버해서 그렸죠? 반원입니다. 이렇게 있어요. 얘가 십이에요. 얘가 지금 사십이에요. 오십이에요. 얘 얼마일까요? 사십이 되겠죠? 얘네 둘 더해서 얘랑 똑같다니까, 넓이가. 네? 듣고 있나요? 반드시 들으셔야 될 텐데. 얘가 지금 팔이고요. 얘가 육이고 얘가 십이에요, 지금요. 그럼 이 넓이 하나만 구하라고 했어요. 얼마일까요? 이 넓이 하나. P, Q, R에서 R 넓이는 얼마예요? 반원이에요.
이분의 이십오 파이.
네. 왜냐면은 반지름이 오니까요. 한 판이었다면은 이십오 파이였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십오 파이의 절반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R은 이분의 이십오 파이가 되는 거예요. 자, 은결아. P 더하기 Q는 얼마일까요, 그러면요? 네? 이분의 이십오 파이가 되는 것이고요. 자, 삼 번. 채희야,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?
이분의 이십오 파이.
피, 큐, 알 세 개를 다 더했는데요.
이십오 파이.
네, 그냥 한 판이 되는 거죠. 이십오 파이. 오케이? 네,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런 원에서 얘들아, 이 밑에 거를 위로 올렸어. 잘 들어. 밑에 거를 위로 올렸어. 이 메롱 하는 거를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이 그림이 이렇게 생겨요. 이렇게 올라갑니다. 자, 밑에 건 없어지겠죠? 밑에 건 이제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밑에 거를 제꼈어요. 밑에 거를 제꼈어. 그러면 신기하게도 너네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 점을 지나요. 위에 직각인 그 뾰족한 점을 지나면서 그리게 돼 있어. 나중에 삼 학년 때 올라가면 알게 돼. 지나면서 지나는 거야. 그러니까 밑에 있는 거를 위로 접었더니 거기에 딱 맞아 떨어지는 거야. 그러면서 이거를 요 양쪽에 있는 초생달처럼 생긴 요 두 개의 넓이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. 이거는 아까처럼 반원 반원이 아니에요. 피큐가 아니라고요. 피큐는 반원이지만 얘네들은 반원이 아니고 여기 미키마우스의 귀처럼 생긴 요거랑 요거랑 두 개의 넓이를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.
그러면 걔를 구하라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구하느냐. 고등학생이면 얘를 적분을 하지만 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어려울 게 아니라 여기를 샤프심으로 쫙 채우는 거예요. 샤프심이 점점 짧아지겠죠? 샤프심이 점점 길어지겠죠? 이런 식으로 채우는 건데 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이렇게 애매하게 생긴, 얘는 그나마 원이지만 얘가 이쪽에 원이기 때문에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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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러싸인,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기가 어렵단 말이야. 그쵸? 그럼 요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 지금 생긴 거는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넓이를 구하는 거죠, 지금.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나요? 라고 물어보면은 얘가 이름이 있어요. 얘네는 히포크라테스의 원이라고 해요. 얘는 히포크라테스의 원. 이 넓이를 구하려면 얘들아 먼저 밑에 걸 깔아줘야 돼. 요렇게 지금 반원이 있죠? 그리고 직각삼각형이 있어요. 오른쪽에 조그마한 반원이 있어요. 이 세 개를 더해요. 하나, 둘, 세 개를 더한 다음에 가장 큰 반원을 오려내시면 돼요. 가장 큰 반원을 빼라. 그럼 요만큼이 나옵니다. 요거 이해돼요? 깔아주는 거야, 얘들아. 무슨 바느질 하는 것처럼 먼저 이런 헝겊하고 이런 헝겊하고 이런 헝겊을 바느질을 해서 이렇게 촘촘하게 이어붙여. 그게 이거 세 개야. 다 더했지? 그 다음에 칼을 갖고, 가위를 갖고 와서 이만큼 잘라내는 거야. 얘를 버려버리면, 얘를 버려버리면 이게 나오겠죠. 이해되죠? 히포크라테스의 원, 내가 봐서는 미키마우스의 귀처럼 보이는데 이 두 개의 넓이를 한번 합하세요 라고 하면은 결국은 얘네 셋을 더하고 얘를 빼는 거란 말이야. 너무 힘들어. 근데 생각해봐. 아까 이 P랑 Q랑 더하면은 뭐가 나오죠? R이 나오죠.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로 없어지는 거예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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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. 그럼 결론은 이 넓이는 누구랑 똑같다? 바로 삼각형 넓이랑 똑같다는 겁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조금 외울 필요가 있어, 얘들아. 외울 필요도 있어. 어, 왜, 왜 똑같아요? 갑자기 미키마우스 귀냐? 아니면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이냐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데 이 두 개는 똑같다는 거야. 왜 똑같냐? 해보면은 원래는 반원 더하기 삼각형 더하기 반원 빼기 큰 반원. 근데 그 중에서 반원이 다 없어지는 거야. 다 없어지니까 결국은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만 남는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이런 거야. 너네가 땅을 보러 갔는데 지금 이런 땅이 있었어. 근데 너네가 이제 어떤 땅을 가질래요? 두 가지 땅이 지금 나와 있거든요. 하면서 만약에 요 땅을 가지실래요? 초록색으로 생긴 히포크라스의, 히포크라스의 원을 가지시겠습니까? 아니면은 그냥 요 직각삼각형을 가지시겠습니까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. 채희야, 어떤 걸 가질래? 너는 얘를 가질래? 아니면 얘를 가질래? 어떤 땅을 갖는 게 좋겠어? 너한테 땅을 누가 준다고 하면.
너의 의견을 얘기하면 돼요. 모르겠어요? 어, 이나 뭐 가질래요?
노란색이요.
삼각형이요? 은규는 뭐 가질래요? 아, 빨리 말해. 아, 됐어. 자, 그러니까 여기서 그럼 결국 뭐냐? 초록색하고 노란색은 넓이가 똑같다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아무거나 가져도 상관없어. 근데 내가 그 땅을 예를 들어 예쁜 꽃을 심어서 나는 이렇게 정원처럼 꾸미고 싶어요. 그럼 초록색을 선택하면 되고, 나는 뭐 집으로 그냥 쓸 거예요. 그럼 삼각형을 선택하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. 두 개의 넓이는 똑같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완전 똑같아요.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물어보자. 아까 여기서 반원을 두 개 그렸었는데요. 이 반원 두 개의 넓이랑 P 더하기 Q 있죠? P 더하기 Q가 과연 이 안에 들어있는 직각 삼각형과 넓이가 똑같을까요? P 더하기 Q는 바로 이겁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P 더하기 Q. 이 두 개 더한 게 똑같아요? 안 똑같죠? P 더하기 Q는 누구랑 똑같은 거예요?
팔.
R이랑 똑같은 거예요. 요거랑요. 밑에 거랑요. 그럼 뭐가 똑같냐면 얘를 잘라야 돼요. 이렇게 오려내야 돼요. 오려내서 미키마우스의 귀 두 개가 걔네가 바로 이 넓이랑 똑같다는 겁니다. 알겠죠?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여기서 넓이 얼마일까요? 그러면 지금 육, 팔, 십이 나와 있죠? 아우, 나 지금 목이 갑자기 딱 막혀. 목이 말라 붙었어, 얘들아. 얘 넓이 얼마일까요? 빨리 말해. 어디가 옮겨라? 아니, 말하고 가. 어디가? 안 된다. 이 풀고 있는데 왜 화장실을 가? 앉아. 이거 해결하고 가야지. 뭐 하자는 거야? <laughs> 에이, 내가 문제를 냈어. 근데 갑자기 화장실을 왜 가? 이게 넓이 얼마냐고, 은결아. 네. 당연히 이십사죠. 이 안에 있는 넓이랑 똑같다니까, 직각삼각형이랑. 이 넓이는 안에 있는 직각삼각 넓이랑 똑같으니까 지금 육, 팔이잖아요. 육, 팔, 사십팔 나누기 이니까 이 넓이는 이십사가 된다 라고 하셔야죠. 아시겠나요? 미키마우스의 두 개의 넓이를 구하세요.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 넓이만 구하시면 됩니다. 그 이유는 지금 설명해 드렸어요. 이 세 개를 깔고 얘를 오려내면 되는데 얘네 둘의 합은 얘랑 같기 때문에 없어지고 삼각형만 남게 된다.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자, 그럼 한 가지 물어볼게요. 여기 직각삼각, 직사각형이 있었어요. 이렇게 그으면 직각삼각형이 나오게 되죠.
두 개가 나오게 되죠. 여기에 반원이, 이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. 그림을 너무 잘 그립니다. 장난이 아니죠? 자, 그렸어. 그 다음에 또 아까 그 오려내는 거 있죠? 이렇게. 왜냐면 하나의 원이 돼요. 너무 아름다워요. 솔직히 와, 너무 괜찮다. 너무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. 이 길이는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예요. 우리가 많이 봐왔던 삼, 사, 오입니다. 그럴 때 이 넓이들을 다 더하래요. 얼마일까요? 이게 문제야. 각자 생각해. 반말하지 마. 내가 시킬 거야. 파란색의 넓이. 답이 나오신 분은 살짝 손을 드는 거야. 난 나왔다. 오, 우리 은결이 답을 한번. 네, 나왔습니다. 어, 다 나왔어. 어머나. 파도 타는 줄 알았어. 파도 타기. 오, 이렇게. 오, 콘서트 가면 하는 거 있잖아. 오, 이렇게 되는 거. 자, 우리 은결이 얼마 나왔나요? 얼마 나왔죠? 얼마 나왔죠? 답은 십이. 왜냐하면은 이 두 개의 넓이는 얘랑 같고요. 이 두 개의 넓이는 얘랑 같아요. 그러니까 얘네들을 다 합하면 얘네 둘을 합하는 거니까 그냥 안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 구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삼, 사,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